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역사놀이터 오늘 세 번째 순서로 이곳 성안길에 왔습니다. 먼저 우리 친구들 인사부터 할까요? 차렷! 인사! 안녕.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곳에 온 이유 아는 친구. 어 그래. 자.
어, 지금 점심 때
밥 먹으러 땡. 승재는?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아, 후식은 아이스크림 아닌데요?
어, 저기 베트남
민철이는?
아, 할아버지랑 역사 놀이하러.
오 정답 박수 이야 맞아요. 그러면 우리 역사 공부를 해야 되니까 할아버지 불러봐야 되겠죠? 하나 둘 셋 하면 할아버지 자 하나 둘 셋 할아버지 어디 계세요?
할아버지 어디 있는데요? 할아버지! 어디 계세요?
어, 할아버지 여기 있어.
어,
여기.
어
안녕하세요.
어, 잘 지냈어?
안녕하세요.
어디서 나오신 거지?
어, 그래. 어, 어.
아
상아도 잘 지내고?
네.
어, 민찬이는 뭐하고 놀았어?
아, 아, 그냥 게임하고.
게임했어? 아, 역사 공부를 해야 돼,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역사 공부하러 이곳에 왔잖아요. 여기서 어떤 공부를 할 수 있어요?
어, 여기는 그 용두사지 철당간이라고 여러분들이 다 잘 알 거예요. 고려시대에 관한 것을 좀 공부하자고 그래서.
아 그럼 이곳에 오면은 고려 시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고려 시대가 어디 있지? 요 이건가요?
자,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어, 어, 이쪽으로 할아버지 따라서 이리 와봐. 자, 여기 보이는 철통이 보이지?
네.
네.
이것이 용두사지 철당간이라고 하는 거야. 국보 42호거든. 그러면 매우 중요한 문화재겠지.
네.
네.
어, 이걸 언제 만들었을까?
아주 고려 오래전? 고려 고려 시대.
고려시대라고 알고 있지?
아주 오래전?
어, 고려 때 네 번째 임금이 광종 임금이거든. 이 철당간은 서기 962년에 세웠거든.
우와.
그러면 얼마나, 얼마 전이야?
천년 천년 넘었.
천백 년.
천년도 넘었지.
와.
천한 오십팔 년쯤 됐지.
근데 왜 머리가 없어요?
어 맞아.
아, 그래서 이제 그게 언제 없어졌는지 분명히 알 수는 없는데 철통이 전부 서른 개고 이후에 이제 용머리가 있거든.
애국박.
근데 용머리도 없어지고 위에 열 개가 없어졌어.
아 그러면 이거 이거야 한 두 배 못 썼네요?
거의 그렇게 됐지.
아 그럼 뭐 현대 빌딩보다 높은데. 어?
그렇지. 이게 뭐 구층 높이라고 그러니까. 아파트 구층 높이라고 그러니까.
높이요?
구층이든가 실층이든가.
우리 집이 9층 사다리 타고 9층 너 머리 똥.
본래의 모습도, 모습대로 복원해 놓은 것이 이거야.
이 이건 어디 있어요 이거?
아.
이게 예술의 전당 광장에 가면 직지교를 건너가기 직전에 이게 꽂아 있어.
탑상이에요?
어, 그럼 그게 진짜예요?
아, 저 예수님.
아, 진짜가 아니죠. 이거의 본래의 모습을 해가지고 복원을 한 거야.
아. 아.
끄트머리에 이제 용머리가 달려 있잖아. 이 용머리는 뭐 하는 데 썼을까?
어, 그, 아, 알겠다, 알겠다.
귀, 귀신들 물러나는 거?
그, 이거는 그 전쟁 시대에 쓰던 화염방사기예요.
오, 맞아. 정답 같아.
그래서,
아!
맞아.
그래서 적군을 다 쓸어버리는 거죠.
너 천재구나.
야, 네,
전혀.
야, 근데 장아야.
맞아요.
이게 위에서 불꽃이 나오면서 아래 있는 애들 아니잖아.
아니, 장아야, 그게 전혀 아니고, 여기, 여기 봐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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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림을 봐봐. 이 그림.
사람이 아니고.
이게 지금 용머리지? 이걸 확대한 건데.
전 알 것 같아요, 선생님.
여기하고 뭐가 있어?
이거 불은
줄이 있지, 줄.
네.
이 용머리 안에, 입안에 도르래가 있어. 동그란 거 도르래 알지?
네.
그래?
도로레가 뭐?
어.
도로레가 뭐예요?
도르래
아, 그, 바퀴
줄 감는 거.
둥글게, 둥글게 돼가지고 축이 있어가지고 이래 돌리면 돌아가잖아.
할 때 릴같이 생긴.
바퀴가, 바퀴.
아, 아, 아.
그래서 이 줄을 갖다 그 도르래에다 걸으면 깃발을 달아서 오르고 내리고 할 수가 있잖아. 여기 봐.
아, 개, 개양대, 개양대.
여기 깃발 있지?
네.
그렇지. 그래서 국기계양대 봤어?
네, 학교에 있어요.
말하자면 국기계양대와 비슷한 역할을 했어.
근데 왜 굳이 높게 했어요?
그러네. 멋있어 보여서.
높아야 멋있고 위협이 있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이 끝에다가 당이라고 하는 깃발을 달았어요. 당이 뭔지 알아? 응.
당나라?
아니, 당나라 당 아닌데?
아, 그 포도당 할 때 그 당?
이렇게 생겼어.
오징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끝 삼각형으로 끝에 돼가지고 여기 매다는 이제 끈이 있고 이렇게 이제 여기 뭘 그려서 부처님, 보살 뭐 이런 걸 그렸고 여기는 나무 대자 대비 관세음 보살 해서 이 글씨를 또 이렇게 새기거나 그리기나 하고 그리기도 하고 또는 수를 놓기도 했어요.
아.
그래서 여기 보면 수 이렇게 해서 아름답게 꾸몄잖아요.
수, 수.
이렇게 이렇게 꾸민 것을 이 여기가 이 끝에다가 이 그 줄을 매가지고 쭉 올려서 여기 막 휘날리게 자 그러면 당간이 어떻게 생겼는가 그 구조를 좀 한번 알아볼까?
아.
아, 네, 네, 저 궁금했던 거 있어요.
뭐 물어봐.
아니, 여기 자세히 보면은 여기 흙- 대나무 같이 마디도 있고
어, 맞아.
어,
저기 위에 좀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홈이 파져 있거든요.
음,
여기 위에 막 홈이 말고 홈, 홈, 홈. 홈이 파져
아, 홈이 말고,
어,
있다고.
홈, 홈.
어, 어, 그, 그, 어, 얘기를 해봐.
그래서 뭔가를 네, 그, 아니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세웠어요, 이걸?
어, 그러네.
예, 그거를 이제 설명을 해줄게.
네.
아니 아니 옛날 사람이 이걸 이렇게, 이렇게 거인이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린 것도 아니고 아니면 이게 그냥 우주선
네, 알았어. 설명해줄게. 가만히 있어봐. 당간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얘기를 할 수 있어.
네.
첫째는 밑에 바닥에 기단부가 있어.
기단은 어, 여기는 지금 변형이 된 건데 이 밑에 돌이 있지.
어, 네, 보여요.
돌이 이 철통을 받치고 있잖아.
네.
어, 기단 보면 그 밑에는 지금 묻혔어. 그래. 묻혀 있고 그리고 양 두 개의 양쪽에 이제 돌기둥이 있지.
아. 네.
예.
이걸 지주라고 해. 지주. 당간 지주.
아.
그리고 그 가운데 이제 그 장대, 철통이 있잖아. 그러면 이 지주는 철통이 쓰러지지 않도록 그렇지. 이 우리 청주의 용두사지 철당간만이 유일하게 국보 42호 국보야. 딱 하나만.
아, 아 왜요? 이거 완전하지도 않은데.
왜 그러냐면 밑에서 세 번째 통을 봐.
어, 글씨 써 있어요.
어, 어, 한자, 한자.
그렇지.
오.
그렇지. 저기 그 글씨에서 적혀 있는 걸 보면 언제 누가 왜 이 당간을 세웠는가.
아, 언제?
아, 그리고 어, 누, 이, 이걸 글씨 쓴 사람은 누구고 새긴 사람은 누구고 이 쇠를 녹여서 이런 철통을 만든 사람은 누구고 또 이걸 하려면 돈이 돈이 있어야 될 거야.
북한 시대. 누가? 김정은.
돈 댄 사람은 누구고 공사 감독한 스님은 누구고 다 써있어.
아. 아, 절에 입구에 가면 써 있는 그런 것처럼 이것도 그런 내용이 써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당간 중에 유일하게 이것만이 그런 내력을 다 적어놨어.
어. 아, 그래서 그렇구나.
다른 건 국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른 건 보물이거나 그냥 뭐, 어, 그 유형 문화재 그런 거야.
문화재.
자, 우리가 이제 이 3층에 올라왔잖아. 어, 좀 편히 앉아서 당간에 얽힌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
오, 옛날 얘기예요?
어, 이, 예, 이 당간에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이 있어.
전설이요?
어, 할아버지가 전설을 얘기해 줄게.
오.
어, 그때 당시 고려 때지. 어, 이제 전국을 이렇게 에, 순례하던 운등사라고 하는 절에 에, 해원이라고 하는 스님이 있었대.
혜원 스님.
예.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
이분이 이제 청주를 지나다가 어, 그 이제 하루 저녁 묵었는데 밤에 꿈에 부처님이 현몽해서 어, 청주가 떠내려가게 생겼으니 빨리 용두사에 들어가서 돛대를 세워라. 이렇게 계시를 하셨다는 거야.
물에 떠내려간다고?
네.
어.
충주.
어, 그래서 이제 어, 해원 스님이 그래서 이제, 아, 이제 꿈에서 깨가지고 아침에 서둘러서 이제 용두사 여기 저 찾아왔지.
충주는 바다라는
와서 용두사 주지 스님을 만나서 이런 얘기를 했더니, 어? 용두사 주지 스님도 똑같은 꿈을 꿨다는 거야.
우와.
그래서 두 분 스님이 돛대를 세우라니 이게 무슨 소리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어. 그런데 어, 또 갑자기 너희들처럼 그 말려린 그런 초립동이 딱 나타나더니 모감산에 올라가면 알 것입니다.
모감산이 어디예요?
모감산은 오늘날 우암산을 얘기하는 거야. 저 앞에 보이는 우암산.
아.
그래서 이제 혜원 스님이 우암산에 올라와서 몇 날 며칠을 갖다 이제 움막을 져놓고 청주를 이제 시내를 내다보고 이제 있었어. 그러다가 어느 날 문득 탁 깨달은 거야. 아, 이, 그게 뭐를 깨달았을까?
모르겠어요.
그, 그,
얘기해봐 생각나는 거. 뭘 깨달았을까요?
그, 두, 배가,
어, 소풍꽃탑?
민찬이.
그 배가 다리였다는 거?
어, 배가 다리였다.
아무튼 그 이제 우암산에서 이렇게 오래 내려다보고 있으니까 어느 순간 청주 시내가 막 떠내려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개꿈.
착시 현상이라고 하지.
음.
그런 그 경험해 본 적 없어?
아, 있어요, 뭐.
그렇지. 그런 경우가 있어.
아시아.
뭐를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그게 떠내려가는 것처럼 보여. 그래서 후련히 깨닫고 내려와서 아하, 청주가 행주형이구나.
횡주형이 뭐예요?
행주형이라는 건 아니야.
그, 산 닦는
배가 가는 그 모양.
아.
이게 청주의 땅 모양이, 청주의 땅 모양이 배가 가는 그런 모양이라는 거야.
아, 이렇게 물살을 펼치고.
아.
어, 그러니까 배에는 돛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래서 그.
그래서, 그래서, 그러면 절에 돛대라는 게 뭐냐? 당간밖에 더 있나?
아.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당간을 짓기 시작한 거예요? 아.
그렇게 이제 내려와서, 어, 이제 와 보니까 이제 그 용두사 이 절 안에 전에 있던 그 목당간이 있었다고 그랬잖아. 나무로 만든 당간.
네, 네.
그 쓰러졌던 그 이런 거 있었을 거 아니야.
네.
그걸, 어, 지주를 모아서 수습해서, 어, 김해종 당대등. 어, 그러니까 당대등이면 오늘날 따지면 뭐 청주시장처럼 이 지역을 어, 이끌어 나간 제일 높은 호족이거든. 어, 그 사람으로 하고 이렇게 해서 당간을 세우게 됐다. 이런 전설이 있어.
음, 오늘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보니까 우리 삼총사 말고 청주시민 모든 분들께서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철당간 청주의 자랑스러운 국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청주시민 여러분들 앞으로도 이곳 지나다니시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한 번씩 사진도 찍고 많이 많이 SNS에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 너무 즐거웠고요. 선생님 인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네.